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한 절입니다. 신약 이백육십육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죠? 자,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근데 지금 목소리 좀 약하셨어요. <laughs> 이게 구할 게 뭐라고요? 충성이잖아요. 충성. 충성하면 군대 아닙니까? 좀 더 센 목소리를 읽으셔야 돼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laughs> 네. 충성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어, 군대죠, 군대. 뭐 저도 군대였고, 저 제가 있었던 논산훈련소 제가 이제 조교였는데 거기도 이 구호가 충성이었습니다. 충성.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진짜 열심히 합니다. 충성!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나중에 되면 으엉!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 이게 빠져가지고 그렇게 돼요. 근데 지금 예도에 뭐 이제 해병대가 있는데 해병대 구호는 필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군대마다 이렇게 좀 구호가 다릅니다. 필승, 충성 말고 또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뭐 다른 거 있으셨던 분 계세요? 멸공도 있었어요? 도대체 어느 시대에 <laughs> 어느 시대에 다녀오셨기에 정말 어르신들은 그러시네요. 그때는 멸공, 어, 그렇죠. 많이 했겠죠. 혹시 또 다른 구호 아시는 거 있으세요? 단결. 군대에서는 실제로 단결, 아, 학교였을 거예요, 아마. <laughs> 어디 다녀오셨어요? <laughs> 황지사 어느 군대 갔다 오셨길래 단결이라고 그래요? 아, 강원도 출신이셔서 많이 들으셨구나. 아. 이기자예요? 아, 이기자 부대는 진짜 이기자라고 격리합니까? 이기자 이래요? 아우, 좀 이상하다. 아, 이기자 이렇게 기도해요? 아우, 좀 신기하네요. 자, 자, 그리고 충성하면 생각나는 거는요, 충성을 많이 했던 대상이 국기였습니다. 국기. 국기에 대한 맹세 외우시죠? 나는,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와 함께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굳게 다짐합니다. 이거 우리 열심히 외웠거든요. 항상 음악 나올 때마다 나왔고. 근데 이게 좀 바뀌었다는 거 아시나요? 이천칠 년에 국기에 대한 맹세가 삼십오 년 만에 바뀌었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그러니까 자유롭고 정의로운, 원래는 조국과 민족이었는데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으로 바뀌었고, 몸과 마음을 바쳐가 빠졌어요. <laughs> 이제 몸과 마음을 안 바치고 충성을 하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우리 학생들 학교에서 이거 외우나요? 아니죠. 모르지 아예 너희들은.
아, 민혜는 외웠어? 아니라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이게 좀 이렇게 군사문화의 잔재다, 파시즘의 잔재다, 뭐 그런 얘기들이 늘 있었고, 그래서 이제는 안 외우는 것 같아요. 어우, 저희 때도 정말 열심히 외웠습니다. 열심히 외웠고, 할 때마다 했었고, 시험도 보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야기 나온 김에 국기에 대한 경례는 이렇게 하잖아요. 오른손을 왼쪽 가슴에 대고 국기를 주목하는 방식인데요. 이게 그 왜 왼쪽 가슴에 대는지는 아시죠? 이게 이제 심장이 있는 곳이어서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이제 나라에 충성하겠다는 마음으로 하라 그래요. 근데 원래는 아니었답니다. 어, 이렇게 준비하다가 보니까 원래 국기에 대한 경례가 인사였대요. 이게 절이었대요. 허리를 숙여서. 처음에 해방 후에. 왜 그게 어디에 잔재일까요? 일제. 일본 시대 때 국기 앞에서는 이게 천황이랑 같이 이렇게 동급을 하면서 허리를 숙여서 하는데, 그게 이제 해방된 다음에도 우리나라 태극기를 보면은 이렇게 절을 했다가 기독교계에서 반발을 했다고 그럽니다. 우상숭배다. 그래서 천구백사십구 년에 파주에 있는 봉일천 국민학교, 당시 국민학교죠. 수십 명이 퇴학을 당했대요. 못하겠다고. 국기에 대해서 허리 숙여서 하는 거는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안 하겠다고 학생들이, 초등학생들이 못하겠다고 그래서 퇴학을 수십 명을 시켰답니다. 그게 전국적으로 문제가 되고 기독교 지도자들이 이승만 대통령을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이승만 대통령도 이제 신자였으니까요. 그렇게 돼서 국무회의 때 다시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주목하는, 숙이지 않고 손만 가슴에 대고 주목하는 방식으로 바뀌었다고 하네요. 어, 국기에 그렇게 절하는 것도 우상숭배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는 그 결심이 너무 과한 것 같다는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는 또 야, 그때 정말 그 강단이 있었구나. 그런 거에 대한 어떤 확실한 그런 믿음이 있었구나. 어, 그런 결단이 있었구나. 또 그렇게 생각이 돼서 또 존경스럽기도 하고 두 가지 마음이 다 이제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충성이라고 하면 이제 군대 또 뭐 어떤 조직에 대한 충성 뭐 이런 것들이 떠올라서 좀 약간 고리타분하게 느껴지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좀 딱딱하기도 하죠. 저도 개인적으로 충성하면은 좀 왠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시키는 대로 해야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 이렇게 이미지가 있어서 군대 느낌인 거죠. 그래서 충성이란 단어는 조금 저는 좀 이렇게, 이렇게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을 찾아보다가 이제 저도 다른 단어로 번역하면 어떻겠는가 이런 생각을 사실 하는데요. 본문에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라고 돼 있잖아요. 이 충성이 원어로 헬라어로는 이런 단어를 씁니다. 네, 피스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헬라어로 피스토스예요. 그런데 이 피스토스가 다르게 쓰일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쓰이냐면은 요렇게 쓰일 때가 있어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피스토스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친교를 가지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피스토시아, 피스토스 하신 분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피스토스를 아까 충성이라고 번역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충성하시는 분입니다. 이렇게 번역하면은 좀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충성을 받으실 대상이시지 충, 누군가에게 충성을 하신다라는 그 말은 우리나라 말, 그 충성이라는 말하고는 어감이 좀 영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새 번역은 이 단어를 어떻게 번역했을까요? 하나님은 이렇게 바꿨습니다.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 피스토스라는 단어를 충성이라고 많이 번역을 했었는데 이제 하나님도 피스토스 하신 분이다라는 구절들이 많아서 하나님께 대해서는 신실하신 분이다라고 번역하는 게 어울리기 때문에 새 번역에서는 아예 그 충성이라는 단어를 거의 다 신실함으로 번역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런 경우에 관리인에게 요구하는 것은 신실성입니다. 아멘. 아까 개역개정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우리가 익숙한 말씀이죠. 충성이다. 그래서 막 우리도 충성해야 된다. 뭐 그렇게 우리가 많이 이제 강조하고 했는데 새 번역에서는 신실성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도 새 번역에서는 신실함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우리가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런데 이제 신실함으로 바뀌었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번역을 더 좋아합니다. 하나님이 피스토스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신실함에 관해서 이중적인 요구가 주어지게 됩니다. 신실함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 요구가 주어지게 돼요. 하나는 뭐냐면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겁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라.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은 신명기 칠 장 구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그러므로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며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천대에 이르기까지 그의 언약을 지키시며 또 한결같은 사랑을 베푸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주보에 신실하시다라는 표현을 도와주는 말이 있죠. 어떤, 어떤 단어입니까? 그 주보 안에요. 그 신명기 칠 장 구 절 안에 신실하다라는 말과 연결될 수 있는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뭘까요? 언약이라는 말도 그렇고요. 한결같다는 말이죠. 한결같다. 신실함의 특징이 이거죠. 한결같다는 거죠. 성경 전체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다루실 때 항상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지키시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도 그러셨고요. 모세와도 그러셨고 다윗과도 그러셨고, 아니 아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러이렇게 할 것이다, 너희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것이다 약속을 하시고 언약을 맺으시고 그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오죠. 무엇대로, 무엇보다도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을 구원하신 이야기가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다음에 세상이 알아서 돌아가도록 그냥 내버려 두신 분이 아니시죠. 개입하셔서 자기 백성들과 관계를 맺으시고 약속을 하시고 그 약속을 지켜가시면서 세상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변덕이 심하시다면, 약속을 지키지 않으신다면 아무리 전지전능하시다고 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뢰할 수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분이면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그 하나님을 따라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오늘도 이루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때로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수 있어도, 때로는 우리가 느끼지 않을 수, 느끼지 못할 수 있어도, 볼 수 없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약속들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안심하고 걸어갈 수 있는 거죠. 다시 기억하면서 힘을 낼 수 있는 거죠. 주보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또 우리에게 약속하신 분은 신실하시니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우리가 고백하는 그 소망을 굳게 지킵시다. 아멘. 그런 비교하는 마음, 경쟁하는 마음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양을 치고 헌신하겠다라는 마음도 당연히 진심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도 이제 궁금한 거죠. 단순한 호기심인지 경쟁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생각해보면 이런 비교의식 같은 게 우리들도 많이 있는 거예요. 우리들도.
내가 어떤 직분, 뭐 권사든 장로든 내가 직분 안 받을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 사람이 받는 거는 용납이 안 돼요. 내가 못 받는 거는 이해가 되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러는데, 그러면 저 사람은, 저 김 집사님은 어떻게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지? 그거는 또 받아들일 수가 없는 마음이 있는 거죠. 교회를 섬기는 마음으로 설거지 할 수 있죠. 주님 오실 때까지. 그런데 누가 설거지에서 빠지면 화가 나요. 아, 누가 왜 저 사람은 빠지지? 그러니까 내가 맡은 일에 집중을 할 수만 있으면 되는데 누가 그거를 빠진다라고 생각하고 누구는 나 대신 된다고 생각하면은 그거는 또 내 마음을 막 들들 볶는 거예요. 목사들도 그래요. 옆 교회가 궁금해요. 옆도 그 동기들 사역이 궁금합니다. 교인이 얼마나 되는지. 어. 그게 그냥 궁금함으로 끝나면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은근히 교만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또 열등감 갖게 만들다면은 그런 비교의식이 이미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딱 들어야 되는 거예요. 뭐라고 하십니까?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주보에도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그가 살아있기를 원한다고 해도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아멘. 그것이 너와 무슨 상관이냐? 너는 신경 끄고 상관하지 말고 그냥 나에게 집중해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를 따라라. 네가 맡은 사명에 집중해라. 네가 맡은 일에 집중하고 하나님을 봐라. 그리고 거기에 헌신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명 앞에서 우리가 베드로의 실수를 저지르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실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비교하지도 않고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것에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내가 맡은 일에 충성하는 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이 일에 헌신하는 것이 하나님과의 약속이고 그것이 나의 기쁨이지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것에 별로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않는 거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너희들의 판단이 나에겐 중요하지 않다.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않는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늘 관심을 가졌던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실까에 집중하고 있었기에 사도 바울이 그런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거였죠. 이렇게 신실하게 일을 맡은 사람들은 믿음직스러운 사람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신실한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사명들을 맡기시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도 그렇게 있지 않습니까? 일을 부탁하면은 책임감 있게 일을 맡아서 믿음을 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신뢰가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네덜란드가 굉장히 작고 네덜란드도 굉장히 이제 열악한 나라잖아요. 이게 환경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런데 십육 세기, 십칠 세기에는 네덜란드가 해상무역을 대부분 장악했다고 합니다. 당시 대항해 시대에 유럽 배 팔십 퍼센트가 네덜란드 배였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해상무역을 아주 주름 잡고 있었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스페인의 식민지였거든요. 그런데 네덜란드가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해상무역을 유럽을 다 장악하는, 세계를 장악하는 그렇게 어, 신뢰를 받는 그런 네덜란드가 될 수 있었을까? 이럴 때 이런 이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이 바렌츠라는 모험가이고 선장인데요. 당시 유럽의 관심사는 뭐였냐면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짧은 거리로 아시아를 가서 물건을 나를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렇잖아요. 시간을 줄일수록 무역에는 이익이 되니까요. 근데 항상 남쪽으로 돌아서 가는 길이 멀리 돌아서 가는데 이 사람들이 생각이 북쪽으로 북극을 통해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누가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북극은 이제 얼음이 있고 그 항로를 개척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어서 사람들이 도전을 시작합니다. 이 바렌츠 선장도 그 북극 항해를 뚫기 위해서 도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 갔다가 실패하고 두 번 갔다가 실패하고 세 번째 다시 상인들의 화물을 싣고 다시 도전을 합니다. 근데 가다가 얼음을 또 만나요. 빙하를 만나서 배가 갇혀버립니다. 앞뒤로 갇혀버려요. 그래가지고 꼼짝달싹을 하지, 하지를 못하고 배에서 나와서 갑판을 뜯어서 오두막을 짓고 팔 개월 동안을 북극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결국은 탈출해서 열일곱 명 중에서 여덟 명이 추위와 굶주림에, 그래서 그 거기 있었던 여우 뭐 곰 잡아먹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팔 개월을 버티다가 어, 열일곱 명 중에서 여덟 명은 죽었다 그래요. 그리고는 또 뗏목을 만들어서 나중에 결국은 좀 날이 풀렸을 때 하다가 그 바렌츠 선장도 결국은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구조가 됐는데요. 놀라웠던 게 뭐냐 하면 이 사람들이 맡은 화물 있잖아요. 거기에 옷도 있고 약도 있고 음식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거는 하나도 안 건드렸다는 거예요. 여덟 명이 죽어가면서도 그 선장도 이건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맡아서 운송해 주기로 한 거니까 이거 우리 게 아니다. 건드리지 마라. 그랬고 그 선원들도 다 거기에 동의해서 그렇게 여덟 명이 죽고 결국은 그 배에 있는 화물을 다시 다 돌려줬다는 거예요. 팔 개월 뒤에. 이 사건 뒤에 전 유럽에 네덜란드 사람들은 믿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모든 화물들을 네덜란드 배에 맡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저 사람들한테 맡, 맡기면은 절대로 다른 일이 없고 아주 실, 그러니까 신용이 올라간 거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결국 그 네덜란드가 해상무역을 주름 잡는데 어, 아주 일조를 한 사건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이런 인생을 하나님 앞에서 살면 얼마나 멋있겠어요. 우리가 신뢰를 받아서 이 바렌츠 선장의 희생과 헌신 또 그 신뢰를 통해서 네덜란드라는 나라가 부강해진 것처럼 우리의 헌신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부강해질 수 있다면, 하나님 나라가 더 활성화될 수 있다면 그 얼마나 기쁜 일이고 얼마나 멋진 인생이겠습니까? 네. 정말 우리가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신실하게요. 전에 그 대전에 제가 이제 학교를 다닐 때 어떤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그게 목사님께서 이제 와서 설교도 강의를 한번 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좀 큰 교회였어요. 큰 교회였는데 그 뭐죠? 어, 그 이제 시장을 시장님이랑 이게 면담을 가끔 한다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 시장님이 그 담임 목사님한테 목사님 교회에 출석하는 공무원들이 좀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교회에 출석하는 공무원들은 다 믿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게 이 목사님에게는 자부심이었어요. 아, 당신 교회, 뭐 그 목사님 교회는 아니지만 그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은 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이더군요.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것이 교회 일에만 충성한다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직장이나 어디에서도 믿을 만한 사람으로 인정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쁨이 되고 그것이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도 귀한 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는 신실함이 큰 덕목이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작은 곳에 계속해서 헌신하면은 뭐 좋게 말해서는 너무 순진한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들을 듣고 어리석다라는 이야기까지 듣기도 합니다. 신실함보다는 창의성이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가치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탁월함보다는 신실함이 더 중요하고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은 것이 좀 작다고 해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좀 적다고 해도, 우리가 맡은 사명이 좀 작다고 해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따라 신실하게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종아, 착하고 충성된 종아, 종도 아니죠. 이제 우리는 이렇게 칭찬받으실 거예요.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아들아, 신실한 딸아. 이런 칭찬 다 주님께 받고 기뻐하며 예수의 품에 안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죠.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그 주님을 따라 신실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신실하셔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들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고 감사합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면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또한 우리가 신실하신 하나님을 따라 신실한 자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작을지라도 내가 맡은 사명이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관심 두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맡은 일에 집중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하나님께 헌신하고 충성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잘했다, 착하고 신실한 내 아들아, 내 딸아, 하나님께 칭찬받고 그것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